톡탁으로 영상, 이미지, 블로그 글까지 자동으로 만들어지고 업로드까지 된다면 믿으시겠어요? 먼저 toktak dot ai 사이트에 접속해서 회원 가입을 해주세요. 이메일 인증만 하면 끝! 별도 설정 없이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. 이제 제품 링크만 하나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됩니다. 쇼핑몰 링크만 넣었을 뿐인데 영상, 이미지, 블로그 글이 자동으로 만들어져요. 생성된 콘텐츠는 연동된 SNS 계정에 자동으로 업로드됩니다. 유튜브, 틱톡, 인스타그램 등 모든 SNS 채널에 한 번에 업로드가 끝나요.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. 내가 올린 영상 속 제품이 톡탁의 멀티링크 페이지에도 자동 등록돼요. 영상 본 사람이 링크 클릭, 상품 구매, 그리고 수익까지 연결되는 구조예요. 요약하면 회원가입, 링크 입력, 콘텐츠 자동 생성, SNS 업로드, 멀티링크 등록, 수익 연결. 이 모든 과정이 단 몇 분 만에 자동으로 끝납니다. 영상 제작, 글쓰기, 홍보까지 혼자 하지 마세요. 지금 톡탁 닷 에이아이에서 에이아이에게 맡기고 수익이 탁 하고 들어오는 경험을 해보세요.